안녕하세요. 루이지TV의 루이지입니다. 자, 제가 두 번째 동영상으로 썰 읽기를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썰 읽기도 제가 좀 있으면 내게 될 코너들 중에 하나인데요. 제가 재밌는 썰들을 모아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하루에 한 편씩은 좀 힘들 것 같고 일주일에 한 편씩은 올려드릴 생각입니다. 자, 그럼 이제부터 제대로 한번 썰 읽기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루이지 set go! 어느 중학교 과학쌤 한 분이 많은 학생들의 중간고사 시험 채점을 하고 있었다. 그 채점을 열심히 하다 보니 어느덧 시간은 7시가 돼 있었고, 이제 그만하고 집에 가서 채점해야자 라며 집으로 퇴근했다. 그리고 시간은 또 흘러 10시가 되어 있었고, 배가 고파지고 목이 말라진 과학선생님은 근처 편의점에서 하이네켄 한 병과 안주용 모든 땅콩을 사들고 집으로 가 먹고 마시며 채점을 했고, 사건은 그 다음날 터졌다. 자, 1번부터 나와서 사인하고 들어가라. 그리고 계속 가다가 잘 가다가 1번, 2번, 3, 4, 5, 6, 7, 8, 9, 10 쭈루루룩 계속 가다가 20번부터가 문제가 생긴 거였다. 20번 학생이 어? 쌤, 이거 채점 잘못된 것 같은데요? 라며 짜증을 내는 것이었다. 그러자 그 선생님은 응? 그럴 리가 없는데 뭐가 잘못한 거 아니냐? 다시 한번 봐봐. 내가 채점을 잘못했을 리가 없다고. 하며 모든 시험 답안지를 모두 확인했고, 거의 뒷부분, 그러니까 20번부터 35번까지 답 채점이 잘못되어 있는 걸 확인했고, 또 밤을 새 다시 채점을 해야 했고, 그 과학쌤은 그 학교 학생들에게 두고두고 놀림거리 처지가 되어버린 불쌍한 사연이 있었다. 아, 저희 학교에서도 이런 사고가, 아니, 사고라기보다는 이런 실수가 있었던 것 같긴 합니다, 여러분. 이러신 분 아마 많이 있으실 겁니다. 중학교에는 남자 선생님들이 그래도 꽤 있는 편이고, 중간고사 채점을 선생님들이 직접 하시다 보니까 많이 힘드실 거고, 막 많은 학생들을 그런 시험지를 갖다가 한꺼번에 채점을 하시니까 아마 많이 힘드셨을 거고, 그래가지고 좀 힘드니까 맥주라도 한잔하고 하자 했는데 그 맥주를 마시면서 하다 보니까 좀 정신이 좀 몽롱해지고 막 어쨌든 막 술에 취하게 되면서 막 채점이 막 힘들어지고 막 오답이 막 채점 오답이 막 생기면서 결국 이런 일이 벌어져 버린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일을 아마 경험해 보신 적은 있을 거라 생각이 합니다. 저는 있으실 것 같은데 이런 걸 가지고 두고두고 놀림거리라기보다는 그래도 그냥 웃고 넘어가는 것이 좀 저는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합니다. 중학교 선생님들이 좀 재밌으시잖아요, 솔직히. 저희 학교 선생님도 꽤 재밌으신 편인데, 이런 이야기를 또 들어보니까 제가 공감을 하게 되네요, 여러분. 이 천하의 루이지는 공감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, 거의. 공감은 물론이고 쉽게 웃지도 않고. 그런데 진짜 이거는 저도 공감을 해야 할 부분인 것 같네요, 여러분. 자, 오늘은 제가 이렇게 썰읽기를 한번 해봤는데요. 제가 오늘은 여러분이 처음이시니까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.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저에게 재밌는 사연을 써서 보내주시면 거기서 제가 제일 재밌는 사연으로 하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시탈출 컬투쇼만은 못하겠지만 제가 그 컬투쇼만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좀 재밌게 썰을 읽어드리고 또 다른 영상들도 재밌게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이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제가 좀 더 노력해서 열심히 할 것을 약속드리는 바입니다. 자, 이상 루이지TV의 루이지였고요. 다음엔 좀 더 재밌는 썰과 재밌는 게임 그리고 재밌는 몰카? <laughs> 어쨌든 계속 재밌는 코너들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